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음행 외에 다른 죄들은 우리 몸이 다른 것과 연합하도록 만들지 못합니다. 따라서 음행은 몸에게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음행 외에 다른 죄는 그리스도의 지체를 창기의 지, 창기의 지체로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행은 그리스도의 지체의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룬 성도에게는 음행이 특히 가증스러운 것입니다. 다른 각도에서 말한다면 음행의 가증스러움을 생각해 봄으로써 우리는 우리 몸과 그리스도의 연합이 얼마나 참된 것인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요즘 한국에 지금 각양의 모양의 문제에서 지금 제일 그 뭐 핫한 그 뉴스라고 할까요? 이런 부분이 떠오르는 게 지금 여러분들 저 다 아시겠지만 미투 운동이 지금 저 한국이 지금 이제 막 뭐 각양의 모양으로 지금 좀 한마디로 말해서 들불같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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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미투 운동의 그, 그 뒤에 배면에 깔려 있는 것도 이 방송은 어차피 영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하는 것이고 영에 대한 경험과 체험과 나눔을 우리 하는 방송이니까 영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음행에 대한 부분이 사람들이 생각하기로는 어떤 생각으로 하냐면 일차적인 생각 정도라고 말할 거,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저는 뭐 정신적으로 이런 거는 뭐 공부 안 해 모르는데 간단하게 그냥 일차적으로 딱 어느 정도 수준에서 생각을 하려고 하는, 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느냐면 그냥 육신의 욕망을 좀 처리하는 정도 수준에서 그런 정도 수준에서 움직이는 행위로 나타나는 것이 음행. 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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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들이 여, 여성들을 어떻게 하는 그, 그런 그 음행이 지금 미투 운동에 대한 그런 것들을 지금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무엇냐면 사단이 마귀가 우리 그 믿는 자들 또는 믿지 않는 자일지라도 넘어뜨리고 죄 중에 빠뜨리고 완전히 그 한마디로 말해서 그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데서 완전히 깨뜨리고 무너뜨리는 방법 중에 가장 쉽고 저, 저 간단하고 저 쉽게 잘 넘어가는 부분이 이 저 이 성적인 관계, 관계이거든요. 그러니까 돈에 대한 욕심, 그 다음에 저 먹, 먹고 싶어하는 그 저, 저, 저 맛있는 음식에 대한 욕심, 그 다음에 이제 성욕에 대한 욕심이 지금 이 사회에 아주 아주 뭐 동서양을 불-, 불문하고 만연해 있다고요. 근데 사실은 이것이 잘못되어 있, 있는 거란 말이죠. 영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이걸 봐야, 바라봐야 되는데 뭐냐면 사단의 여러 가지 써먹고 있는 무기 중에서 아주 아주 우리 육신들이 제일 잘 넘어가는 무기 중에 하나가 영적인 이 저, 저, 이 성적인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성적인 문제가 뭐냐면 이 지금 저 음행의 문제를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으니까 음행의 문제의 영적인 관점에 가장 그 저 정말로 저, 저 이 극단으로 나쁜 것이 뭐냐면 이걸 저, 저 음행의 문제는 그 우리 속에 있는 영과 여, 그 욕망과 이거를 하나로 붙여버려요. 다른 부분은 뭐 다른 욕심하고는 좀 다른, 다른, 다른 방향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저, 저 육의 사람일지라도 육신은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육의 사람을 우리가 털어내서 영의 사람으로 돌아가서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어져도 육신이 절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겉으로 드러나 있는 저, 저, 육, 육신이, 육이 필요하거든요. 육, 영이 아무리 움직일래도 혼을 작동하고 혼이 이제 움직이는 육신이 있어야 일을 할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육신이 이, 저, 이, 저, 저, 음행과 같이 붙어버리면 대단히 저, 이, 우리 영에 대한 그, 저, 충격이, 영에 대한 이 폐해가 아주 크게 피해가 나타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굉장히 이 음행에 대한 것을 굉장히 엄하게 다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 재산에 대한 것을 욕망, 욕심을 갖는 것은 죄라고 생각, 죄라고 말씀하신 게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 음행에 대해서만은 마음으로 저 음행을 했을지라도 이미 저 음행, 음행의 죄를 지었다고 성경에는 말하고 있거든요. 무슨 소리냐? 훨씬 더 한 차원 더 높은 도덕과 윤리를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왜 그러냐? 이게 지금 음행이 잘못되면 육신이 문제가 되고 육신이 잘못되면 나중에 영으로 회복이 되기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부-, 저 뒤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럼 반대 저쪽 사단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 부분을 깨뜨리게 되면 영의 사람으로 가기가 굉장히 더 어려워지겠지요.
이게 그러니까 묘한 거예요. 이쪽 하나님과 사단의 관점이 전혀 양쪽에서 바라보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러나 그러나 양측에서 우리 하나님의 관점에서 봐도 굉장히 중요하고 사단이 볼 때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님께서 사실은 우리 본능에 준 것 중에 이 저 저 성에 대한 이 저 남녀에 대한 이 관계에 대한 그 저 원하고 즐거 즐기 즐겁고 이렇게 희락을 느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은 사실은 자손을 번, 저, 자, 자손을 창대하게 저 펼치라고 만들어 놓은 것이지 다른 저 여, 여자나 다른 사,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하라고 남아돌게끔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들어진 창조의 원리에 대해서 저는 뭐, 뭐 제가 뭐 늘 말씀드렸지만 잘 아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왕성한 왕성한 그 저, 저 자손 자손을 번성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신 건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많이 저, 저, 저 넓히고 펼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인데 사실은 사람이 다른 쪽으로 써먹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잘못 써먹는 거고 더, 더, 더 실, 저, 실체적으로 말하면은 지 맘대로 써는 거예요. 자기 맘대로. 하나님 뜻은 생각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육신이, 성욕이 어디, 어느 용도로 쓰이냐. 육신의, 육신의 이, 그, 저, 저, 뭐라 그럴까, 그, 저, 채워주는 육신의 이, 저, 저, 만족감을 가, 갖는 그런 용도로 써먹, 써먹는. 한마디로 말해서 사람, 인간, 여기에서 동물 수준으로 내려가는 거지요. 동물 수준으로 내, 내, 더 내려가서 그냥 자기 욕망, 욕심 풀어주는 정도 수준에 멈춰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느 뭐 일, 일, 이 년만 뭐 일, 이백 년 전 일이냐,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창조해서 만들어 놓은 이래로 계속 되어지는 일들이에요. 이 그러니까 사람이 자아가 생기고 자아가 생겨서 자아가 자꾸 쌓여지고 자아, 자아의 틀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당연히 이게 욕망 욕심에 붙들게 돼 있거든요. 이건 뭐 틀림없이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육신으로 빠져들게 돼 있고 육신의 욕망과 육신의 쾌락을 찾아들 수, 저, 저, 그리, 그리 휘, 휘어 들어갈지 않을 수가 없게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믿는 자가 영의 삶을 사는 자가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 열려있는 자가 어떤 것을 중시해야 되겠어요? 대단히 대단히 중, 저, 저, 조심하고 조심해야 될 일이 뭐냐? 이 성적인 관계예요. 여기서 만약에 넘어지면 영적인 부분으로 육신까지 같이 얽히기 때문에 저 돈이나 명예에 대한 욕망, 욕심은 거기서 끊어져요. 육신까지는 연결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성적인 문제는 많은 육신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신이 영의 삶이, 영의 사람이 되어도 육신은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굉장히 저 빠지기 쉽기도 하지만 굉장히 경계해야 될 대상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지금 한국 사회를 한번 돌아보십시다. 도지사였던 분이 딱 도지사 하, 그 그만두고 딱 사, 사표 내는데 하루 저녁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그날 뭐 아침 정도? 아침 정도 뭐 언제쯤 모르지만 저 딱 폭로되기 시작하더니 그 다음날 아침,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사, 사표 내더라고요. 이게 사람들이, 우리 사람들이 사회에서, 사회에서 뭉쳐서 사회적 동물이라는 수준, 동물 수준에서 움직이는 것도 같이 모여서 같이 법도 만들고 틀도 만들고 하는데 이것이 이, 저, 이, 저, 성에 대한 문제가 그렇게 파급 효과가 크다고요. 그리고 이걸, 이걸 우리가 믿는 자들이 특히, 특히 이거는 할 수 없는 것이 남자가 절대적인 영향을 먼저 미칠 수밖에 없다고요. 여자는 이, 저, 이, 저 성적인 문제에 있어서 수동적일 수밖에 없거든. 제가 잘은 모르지만, 뭐 제가 뭘 알겠어요. 근데 이렇게 이, 이, 이 나이만큼 육십넷이지만 이 나이 살아와 보면 훨씬 더 성, 성욕에 대한 문제에 있어서는 남자가 훨씬 더 적극적이죠. 저 절대적으로, 적, 절대적으로 적극적이에요. 여자들은 수동적이에요. 이거는 본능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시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남자들이 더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뭐 이게 남자들도 남자들은 또 다르게 보는 관점이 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 동의하지 않는 분도 있겠지만 절대적으로 저는 남자가 문제가 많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렇게 보는 사람이. 그런데 우리 이, 이 방송에서는 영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하는 부분이니까 영적인 관점에서 이야기한다면 절대로 이것이 저, 저 위험한 문제라는 것이 뭐냐면 육신이 육신이 같이 붙어 움직이기 때문에 큰일 난다는 거예요. 이게 잘못되면은 영의 사람으로 다시 회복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 성경책에 다른 일반 욕망 욕심에 대한 책망은 또 물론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특히나 이 저 음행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경계하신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본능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다산하고 다 많은 아이들을 낳고 이렇게 하라고 해서 정말로 그런 역량을 능력을 충분히 주셨건만 사람들이 그런 용도로 써먹지를 않, 않고 한마디로 자기 욕망 불이하는데 이걸 써, 쓰다 보니까 이렇게 세상이 이렇게 참 참담하게 된 거예요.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육신이 다 피폐되는 거예요. 요번에 여러분 영적으로 죄만 짓는 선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육신이 같이 피폐되는 문제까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음행에 대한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런데 사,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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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적으로도 지금 미투 운동이 벌어지는 거 보면, 그러니까 뭐 어떤 분은 뭐, 뭐 자기가 악마였다 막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자기 자신이 그렇게 많은 시간 동안 많은 사람을 못 살게 그런 거죠. 간단히 얘기하면. 왜냐하면 동의하지 않은 행위들이니까, 일방적인 행위니까 저쪽에서 당하는 입장이 되는 거죠. 같이 즐기고 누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피동적이 되니까 얼마나 분하고 힘들겠어요. 그러면서 이 그, 그 가해를 한 사람들, 한 사람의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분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이 더러운 것들이 내 몸 안에 가득하다 이런 얘기를 막 하는 걸 저 뉴스도 들었거든요. 이게 사실이에요. 그분이 많은 시간 동안 자기가 하는 행위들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양심이 안 움직였겠어요? 움직였겠어요? 아유, 움직였지요. 그런데 자기도 자기 자신을 자기가 스스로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거의 교묘한 사단 마귀의 장난이거든요. 이게, 이게 목사님들도, 그 목사님들 간에 하는 말씀 있잖아요. 명예, 돈, 여자, 이 세 가지만 잘 저, 다, 단속하면 오케이 성공한다. 목사님들 간에 그런 이야기 하신다 소리 제가 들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저, 저 여자 관계 아주 이게 그 저 정말로 훌륭하신 목사님들인데 어느 순간에 깔딱 그걸 못 넘어가서 그게 어렵거든요, 여러분. 그 속이고 이 저 저 이 넘겨드리려고 하는 이 사단의 이 괴, 이, 이 힘, 힘도 괴력이거든요. 말도 못하게 강한 힘으로 저 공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순간 깔딱 넘어가면은 사고가 나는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될, 가지 말아야 될 걸 가게 되다 보면 그 훌륭하신 목사님들이 한순간에 그냥 사회적으로 그냥 매장되고 정말로 그런, 그, 그런 분은 그래도 그냥 매장되고 그냥 저 사그러들고 말고 많은 분도 있지만 어떤 분은 그걸 어거지를 부려서 별 소리를 다 해서 별 희한한 이 논리를 펴가지고 그걸 아니라고 하고 우기고 하는 그런 현실도 지금 많잖아요, 한국교회에.
이건 드러나지 않죠. 여자 문제는 그래도 많이 쉬쉬하는 문제니까 그래도 덜 드러난다고 볼 수 있어요. 재정에 대한 문제, 이게, 이게 얼마나 지금 한국, 한국 교회. 재정이 결국은 재정도, 어? 저 말씀드렸지만 육신과 같이 하지는 않지만 결국은 재정도 욕망 욕심에 노예가 욕망 욕심에 넘어간 거예요. 덫에 걸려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사단의 장난의 꾀에 넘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에 말려들으니까 어떡하겠어요? 할 수 없으니까 그, 그 틀에 한번 사단 마귀가 감아돌기 시작할 때 감기질 말아야지. 한번 감기기 시작하면 이건 뱀이 감는 건 유도 아닌 것처럼 감거든요. 이 영, 여러분들은 영적인 관, 관점을 보려고 하는 여러분들은 정말로 명심하셔야 돼요. 한번 감겨, 감겨 놀면은 뱀이 감는 건 유도 아닌 것처럼 심하게 감고, 감고 꼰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항상 성경 말씀대로 깨어있으라고 말하잖아요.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왜 깨어있어야 되느냐? 저쪽 우리를 넘겨드리고 죽이려고 하는 사단은 우는 사자가 이 먹잇감을 찾아다니, 저, 저, 찾아다니는 것처럼 그것보다도 더하게 사단이, 마귀가 우리를 넘겨드리고 공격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있고 정신 차려야 된다. 근데 여러분, 이게 사실은 제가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돼서 관계 교통 이렇게 오랫동안 해보면 무슨 얘기냐면 그게 어렵습니다. 영의 사람이 되어져서 성령님의 지도인도를 받으며 영, 영적인 전쟁과 영적인 저, 저, 영, 영적 전쟁을 자꾸 함으로 해서 저, 저, 신앙적인 훈련이 단단하고 튼튼해지고 더 강해지고 이렇게 하면서 이, 저, 이 영성이 신앙이 성장 성숙을 하는 사람이야지만 그것을 깨어있고 그 다음에 긴장할 수가 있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 저 깨어있을 수 있다는 뜻이 저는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면 영의 사람이 되어지면은 예민해져요. 예민해진다는 게 뭐예요? 알아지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러고 몰랐던 것을 알게 되더라고. 깨달아지는 걸 뭐. 공격이 오는 걸 아는데 뭐. 이것을 공격이 오는 걸 알고 깨달아지는 것을 그 순간에 깨달아지는 걸 알 수 있다는 거 뭔지 아세요? 영의 사람이 되어야지 돼요. 영의 사람이 아니고 육신의 사람은 미안하지만 그걸 못한다고요. 그러니까 깨어있을 수가 없지. 깨어있을 수 있을 수가 없으니까 맨날 잡혀먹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잡혀먹어서 이제 막 뺑뺑 돌아가면서 막 수도 없이 감아놔서 막 감아놓고 막 이리 얽히고 저리 얽히고 해서 막 풀을래 풀 수 없는 지경까지 지금 만들어서 만들어 놓은 현실이 한국의 오늘날의 교회예요. 성도들, 성도라고 할 수가 없지요. 신도들이 다 그런 상태에 꼬, 꼬여 있기 때문에 말을 해서 말은 알아들어요. 아, 정말로 맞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여기서 멈출 수밖에 없어. 벗어나질 못해. 하도 많이 감고 꼬아놔서. 마귀가 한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영의 사람이 되고 그 저 저 하나님의 사람이 돼서 교통관계가 열려지는 사람이 돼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 예민함을 알 수가 없, 예민함이 없어지고, 예민함이 없으면 사단 마귀가 공격하는 걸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공격하면 그냥 그게 원래 있었던 일인가 보다. 근데 왜 좀 이상한 것 같으네? 이런 정도서 그냥 멈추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안타까운 일이에요. 한마디로 간단히 더, 더 심하게 간단하게 말하면 왜 그러는지 죽는지 죽, 죽는 줄도 모르고 죽고 있는 거예요. 이게 현대 한국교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귀를 들어보면 정말로 맞는 말이고 옳은 말이에요. 근데 행동을 못해. 안 되는 거예요. 못하는 게 아니라 안 되는 거예요. 정확히 표현하면. 왜냐? 자기가 하려고 그걸 이기려고 하고 극복하려고 하고 이걸 해야 되는데 자기가 해서 이겨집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이 방송에서 맨날 말씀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한테 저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하나님한테 물어보십시오. 하나님한테 답을 들으십시오. 자꾸 얘기하잖아요. 그분이라야만 그 얽히고 설키고 한 것을 그 뱀에 꼬는 정도는 유도 아니에요. 뱀은 육, 육신으로 고무줄이나 이런 것처럼 똘똘 감은 것이지만 마귀는, 사탄은 영적으로 감아놓은 거라서 이건 고무줄 이런 거 뱀 감는 거하고 다르다니까. 그러니까 격이 달라, 상황이 달라. 왜냐면 영적으로 감아놓은 거니까 상황이 다르죠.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길이. 하나님 붙드는 수밖에는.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지 않는 한은 거기서 벗어나지 못해. 그러니까 한국교회는 신도선에서 다 멈춰 있는 거예요. 신도. 신도. 신도도 하나님이 보는 신도, 신도냐? 그게 아니고 자칭 신도. 내가 하나님 믿어요. 이걸로 그냥 버티고 있는 거예요. 관계고 뭐고 아무것도 아버지 아버지 하고 뭐 오십 년 동안 해도 아무런 목소리 한번 들어보지도 않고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해. 이거 내가 문제가 있잖아. 내가 문제가 있든지 아니면 아버지랑 나랑 관계가 무슨 문제가 있든지 이거 아버지가 문제 있든지 이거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관계가 안 될 수가 있나. 이 부분에 대해서 아무도 이 방송을 듣고 이의를 다 달 수가 없을 거예요. 다른 물, 다른 부분은 내가 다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없겠지만 이 부분, 하나님과 수십 년을 신앙생활을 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인데 왜 관계가 한 번도 관계 있는 결과가 하나도 없냐? 한 번도 못 해봤느냐? 그게 맞다고 생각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어떤 분이 어떤 저, 저 관점에서 이 방송을 보고 들, 들을지라도 할 말이 없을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이지요. 맞는 말 아닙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데서 얘기를 하는 분들이 사실은 없다는 거예요. 한국에 없잖아요. 이러니까 없으니까 뭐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상해 뭐 별볼 일 없이 생긴 뭐 이 이 저 나이 먹은 장로라는 사람이 하나 나와가지고 떠들고 있으니 그게 무슨 효력이 있겠어요? 많은 곳에서 이런 얘기를 할 때 동조도 하고 동의가 맞다고 하고 이렇게 해서 한국 사회가 한국 교회에 교계에 이 여러 가지 이 분화 여러 가지 분위기나 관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다시 드러나고 다시 이게 저, 저 뭐라 그럴까 뭐 변화가 좀 일어나지고 이렇게 되는 것이지 이건 뭐 어쩌겠어요. 그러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는 이유는 하라 하시니 할 수 없어서 하는 것일 뿐이에요. 요만한 불이 시작을 하는 거겠지요. 불이나 됐으면 감사하는데 뭐 그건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방송이 처음에는 많이 보더니 이제는 조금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요즘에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쳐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걸로 저는 만족하고 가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하라 하시니 하는 거예요. 그러나 어느 시점인지는 모르지만 어느 시점인지는 모르지만 이 관점에 굉장히 이 저 저 이 저 뒤집어질 때가 반드시 한국교회가 있게 돼 있습니다. 왜냐면 이거 안 하면 안 되는 일이에요. 한국교회의 문제만이 아니야. 사실은 전 세계에 하나님이 한 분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유일신 기독교는, 유일신을 믿는 기독교, 한 분 믿는 기독교는 반드시 이 문제에서 자유할 수가 없을 겁니다. 어느 나라든지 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우물우물 하실 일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음행의 문제가 무엇이냐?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대단히 경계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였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갖지 않았죠. 남자는 무조건 공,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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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먼저, 먼저 하게끔 이렇게, 먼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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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럴까, 공격적이고, 이렇게 성적인 문제에서 먼저 더 공격적이고, 이렇게 하는, 그, 저, 적극적이고, 이렇게 하게끔 되는 것이 본능이니까 그냥 본능대로 살아갈 뿐이죠. 본능대로 하나님이 살으라고 우리 창조하셨겠어요? 그렇지가 않죠. 본능대로 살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자유의지를 주신 거예요. 자유의지를 자유의지로 잘 통제해가면서 살으라고. 그런데 지금 현재 세상을 보십시오. 본능, 본능 수준에서도 지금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미달하는 삶을 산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만큼 현실이 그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우리 어물어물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십구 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몸이 성령님의 전이라는 걸 안다면 음행은 상당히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행이 육신의 이 저 문제의 음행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몸이 움직이면 영도 같이 영향을 받게 돼 있거든요. 이게 그러기 때문에 음행의 문제가 큰, 큰 죄 중에서도 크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굉장히 중시하는 저, 저 주의해야 될 죄라는 것을 이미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더, 더 높은 도덕을, 도덕적인, 높은 윤리, 윤리적인 것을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왜냐, 이쪽이, 이쪽이 굉장히 취약한 지점이거든요. 이것은 사도 바울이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고 물은 두 번째 경우입니다. 첫 번째는 십오 절에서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고 말할 때 나왔, 나왔습니다. 이 두 번째 경우에서 바울은 주는 몸을 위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바울은 일반적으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너희 몸은 성령의 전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고 정말로 우리가 행동하는 것 중에 음행이 아이고 뭐 그거 뭐 수천 년 전부터 뭐 저 창녀촌이 있었고 뭐 이런 것이 있었는데 이제 와서 뭐 뭐 뭐가 어떻게 어떻게 다 그냥 남 하는 대로 하는 건데 이 수준에 멈춘다면 여러분 영적인 부분은 대단히 어려워질 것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깊이 한번 돌아보고 생각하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더 한 차원 높은 이 도덕과 윤리를 요구했던 것이 바로 이 음행의 문제였다는 것을 한번 돌아보는 계기를 만들면서 여러분들이 귀한 그 계기점을 만들 걸 권해드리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